공부 자극은 그 제목도 좀 자극적이잖아요. 음. 저희가 연구소 씨케이 교사학습개발연구소에서 한 오 년 정도 전부터 이 그 자기주도 학습을 중심으로 해서 어, 학부모, 교사, 그다음에 학생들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을 토탈 한, 한 이십만 명 정도를 대상으로 해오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최근에 보면 뭐 종, 초중등 교사 선생님들이 한 뭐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교육이 고통스럽다 그러고, 학부모들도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아이들은 뭐 더 큰 비율로 이 공부나 교육이 고통이다, 고통스럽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써서 저희들이 그동안 그런 통계를 접하기 전에도 참 많이 힘들어하는 사실을 알고 왔는데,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될 일이 바로 이 아이들한테, 결국 부모나 교사들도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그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래서 이 고통이 최소한 뭐 덜 고통스럽다든가 아니면 행복으로 바뀔 수 있는 그 노하우가 뭘까를 저희 계속 연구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어, 현장에서 직접 해보면서 아이들이 좋아하고 학부모나 교사들이 공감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컨텐츠로 엮은 게 바로 이 공부 자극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한 오 년 정도의 노하우가 이 책에 축적되었는데, 그중에 좀 이제 쉽고 좀 이해하기 쉽고 좀 편하게 쉽게 간편하게 접할 수 있도록 또 효과도 있어야 되겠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책을 보시면 형태를 굉장히 다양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례도 많이 넣고, 실제로 저희 그 학부모님들이 저희 프로그램을 듣고 학부모 세미나에서 얻은 노하우로 아이를 변화시켜가는 그러한 내용들도 담았고, 그다음에 우리 연구원들이 이제 되게 우리는 교육 그러면 교사가 이렇게 말하고 전달하는 거 위주로 돼 있지만, 저희 책에 보시면은 저희 프로그램은 실제로 아이들이 해보고 활동지라는 것도 있고 영상을 보기도 하고 토론도 하고 또 자기들끼리 소집단 활동도 하고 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 프로그램 구성되어 있는데, 이 책도 바로 그러한 것들을 아주 쉽게, 그다음에 현장에서 굉장히 호를, 어, 호응이 좋았던 것들을 저희가 뭐 책에 또 너무 두꺼우면 안, 안 되니까 그런 걸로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어, 뭐 우리 대부분 이제 교수님들도 그렇고 또 우리 선생님, 교직원 선생님들도 그렇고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부모가 되기 위해서 교육받은 경우 거의 없을 거예요. 살아가는 사람이 생겨서 또 부모님의 강요로 <laughs> 결혼을 해서 아이가 생기고, 아이가 생기면서 고민을 시작하다 하다 보면 또 많은 시행착오도 겪고, 근데 초등학교부터 뭐 유치원도 물론이고요, 중고등학교에 그 저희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아이와 특히 부모님을 만나봤을 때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사실 저는 문제 학생이란 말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떤 학생들이 좀 어려움을 겪고 문제점이 발견됐다고 하는 아이들 보면 백 퍼센트 그 부모님에서부터 문제가 출발했다는 걸 저희가 알게 됐어요. 저희만의 얘기가 아니라 현장에 그 상담교사로 계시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모님 관계가 안 좋아지기 시작한 시점에 애가 행동이 담배를 핀다든가 친구들한테 뭐 폭력을 행사한다든가. 그래서 저희가 심리학과 이런 교육학 분야의 그런 이론적인 내용과 저희 현장의 경험들을 토대로 그 연구한 결과, 아이가 공부를 하고 싶고 공부 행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아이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부모님의 먼저 행복해야 된다. 부모님이 행복하다는 말은 좀 너무 추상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을 부모의 자존감으로 표현한 겁니다. 부모 스스로가 자기를 귀하고 스스로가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자기 존중감이 높은 부모는 절대로 아이들에게 몰라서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는 아이에게 금방 사랑으로 인정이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부모들은 본인이 실수한 것에 대해서도 모를 뿐더러 실수를 한 후에 더 문제예요. 자존감이 높은 부모는 스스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이한테도 본인이 솔직하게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그 잘못을 인정하면 아이들은 그래 부모님도 사람인데 하고 그 관계가 좋아지고 절대로 큰 문제가 안 생겨요. 조금 나갔다가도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부모님들은 그것을 모를 뿐더러 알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바로잡는 힘이나 노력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저희의 이제 공부 자극의 포인트는 바로 부모님이 먼저 행복해야 된다. 부모님이 행복하기엔 첫 번째 제일 좋은 방법은 부모님 스스로 자존감을 회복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 책은 혹시 부모님들이 그걸 읽으신 분들은 본인 스스로가 먼저 스스로 행복하고 사랑하고 그 자존감이 결국은 아이에게 전달되면 국영수사가 아이들 문제집 풀고 책 읽는다고 공부를 잘하는 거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도 아, 부모님의 그 자존감을 뭐 이어받든지 영향을 받아서 스스로 자기를 사랑하는 아이가 되고, 그 다음에 아, 나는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나도 뭔가 할 수 있겠구나는 이제 그게 자기 효능감이라고 그러는데, 저희가 효능감으로 연계하게 되면 그 아이는 학원을 안 가고 엄마 아빠 공부하는 소리 안 해도 성적이 올라가요. 이게 거의 마법입니다. 근데 그 마법이 너무 쉬운 데 있다는 걸 저희들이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그렇게 저술하게 된 겁니다.